있어요, 있어요. 십육 번.
갈색 추억 한혜진 씨의 노래입니다. 오, 이 노래 승연 양이에요?
아, 이거 이윤아 아나운서 가야 되는데. 아.
어려워.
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아래 싸늘히 식어가는 커피잔, 사람들은 모두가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찻집 자취 아무런 약속도 없는데 그 사람 올 리도 없는데 없는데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 지난 날 추억 속에 찻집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싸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.
승연 씨.
성공.
아, 예. 아우. 예, 추임새를 넣는데 깜짝 놀랐어요.
아쉬운 게 어느 날 갑자기 이건데 애가 갑자기 이렇게 부르면 좀 안타까웠어요.
예. 음. 어떻게
어, 아, 필이 들서났다고.
죄송해요. 제가 강약이 있는데
아, 그러면 어,
아, 한번 시범을 보여주세요.
어느 날 갑자기
아,
어, 아,
그대는 떠나고.
약간 내공이 센 것 같죠? 우리 이하나가. 예.
제가 요런 스타일 알아요.
음.
그 겉으로는 살짝 새침해 보이기도 하고 낯도 은근 가려가지고 사람들하고 친해지긴 좀 어려운데 친해지면 아주 이상한 여자예요.
친해지면 제가 봤을 때
<laughs> 맞죠?
저, 저 언니랑 동물농장 처음 시작했을 때 회식했거든요.
네.
깜짝 놀랐어요.
첫 그 이미지랑 달라서.
막 조금 이렇게 하니까 그냥 사람.
어.
전화 갈까요?
어, 삼십.